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아주 좋아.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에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상대는 테란 병력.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넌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우리가 짊어져야 할 힘이다.
수송선 이동 중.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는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거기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망설여서는 안 돼. 숫자 뭐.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내 소명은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적들이 다가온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유물 조각이 이 근처에 숨겨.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내가 유물 조각을 비교를 해본다.
이 진압탑은 한때 유용한 방어 설비였습니다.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제거해 주십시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거기엔 소환 못해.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지혜의 빛이 되리라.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잘 찾아. 숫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숫자
동맹이 전투 중이야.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잘 찾아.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적들을 압도할 수 있는
전진합니다.
수작 목록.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 핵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녀석들이 탐사정을 도와 중이야. 광물지대를 확인해. 동맹이 전투 중.
나르디 라자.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그 재생 공유 중 진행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자, 침착하게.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탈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과 교전 중이야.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APM을 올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제 아무리 은폐한 적이라도 내 아침의 눈을 속일 순 없지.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탈다림이 데이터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호위하겠음. 적병력을 물리쳐야 함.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소환 못해. 거기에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신원 진행 중.
동맹 기지가 위험해.
유물의 힘을 사용할 준비가 됐다. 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전투 중이야. 자, 침착하게. 탐사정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혼돈의 시기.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침착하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이제 이 유물의 힘을 사용할 수 있다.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가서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거기에 소환 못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집중해, 집중.
저그 재생 능력 치료 진행 중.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거기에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적들이 다가온다.
탐사정이 터져나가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있잖아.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광물이 더 있어야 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거기엔 소환 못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엄청난 피해를 받음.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보안 프로토콜이 중단됩니다. 이 시설을 빼앗겼습니다. 탈다림이 무슨 짓을 할지 생각만 해도 두렵습니다.